네, 오늘 저기 저 재학생들의 어, 한양대와 스크린 이미지, 그렇죠? 스크리미지, scrimmage가 있어서 구경해 왔습니다. 자, 오늘 객원 객원 해설가들 자, 두 분 여기 자 인사해 주시고요.
안녕하십니까.
네. <laughs> 네. 저기 소속 몇, 몇 학번?
공구학번 징어예요.
어, <laughs> 오케이. 네, 오늘 또 재밌는 경기 또 한번 보시죠.
간다.
야, 그렇지.
업태클 예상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오. 파스, 파스. 오, nice, nice.
아,
아이고, 쿼터다, 쿼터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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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태규랑 나랑 두 번 했는데 비었는데 펌블을 한 개도 안 했다고. 어우, 좋다. 잡았다.
아유,
나이스. 터치다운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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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제가
이야.
와, 좋았다. 야, 아깝다, 아깝다.
아유, 나다.
음, 빨리 우리가 플레이 끝내야 되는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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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완전 delay of game.
오, 됐다. 오, 이거 좋다.
네, 좋았어, 좋았어.
저런 걸 잡으면 터치다운 해야 되는 거야.
아니야, 제가
아니야, 제가 등치가 있는데 어쨌든.
전적 전력 분석 및
나이스.
오케이. 야, 그래. 너가 잘 막았어.
어우, 야,
오케이. 맛있는 게 들고 와셨네요. 자, 인사 한번.
안녕하세요. 우학번 권혁성입니다.
<laughs> 자기소개 좀.
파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공구학번 이 매니저 이혜린입니다.
야, 연예인 기질 있네.
기질 있네.
야, 어유, 넌 무슨 연예인인 줄 알았어.
음.
그래, 자. 샛별양. 네.
안녕하세요.
어.
공구학번 이샛별입니다.
아, 야, 저 네 소개, 소개.
어, 저는 이공학번 이지은이고요.
캡, 캡, 캡.
네, 오늘 처음 봤습니다.
아, 그래, 잘 부탁해요.
<laughs>
네. 아까 우리끼리 밥 먹은 건 잊어주고.
이공학번 이지은이고요. <laughs>
캡, 캡, 캡.
네, 오늘 처음 봤습니다.
아, 그래, 잘 부탁해요.
아이고!
아이고야.
그냥, 아, 유두 형도 지금.
아이고야, 한 번.
그렇지.
어이! 아이고야. 아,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래. 그래, 미들로 가. 미들, 그렇지. 아이고야.
홍대시네 홍대.
그렇지! 아! 그래, 그래, 그래. 어디 갔어?
리시버가 없어. 구십구 번. 그렇지.
자, 어. 오늘 소감, 소감 한마디 먼저. 그,
반갑습니다. 오늘 스크리미지 잘 봤고요.
스크림이지.
예, 고생, 고생들 하셨고, 어, 뭐, 오늘 전, 전반적으로 컨디션 조금 안, 안 좋았던 것 같기도 한데, 아무튼 컨디션 잘 회복하셔서, 어, 추계 때는 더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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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감사합니다.
어, 그건 뭐 이제
수고하셨습니다.
음, 음.
어, 좋은 거 많이 먹고 좋은 생 좋은 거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.
<laughs> 좋은 거 많이 먹고, 음, 좋은 생각하고, Good thinking.
음. 예, 예, good thinking.
음, 음.
예.
자, 자, 빅토크 한마디씩.
좋아.
수고했어요. 자, 하트 한 번씩 날려주고. 어, 네, 오케이. 자, 매니저님도. 자, 첫날 매니저, 이지은 매니저님.
이재현 매니저님.
자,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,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캡. 네. 중병인데? 중병이 아니고, 어색해요. 네, 오늘 그 경기 스크린 이미지 잘 마쳤고요. 어, 좀 아시, 아, 아쉽긴 했습니다만, 어, 뭔가 좀 배울 만한 게 뭐 좀 생각했던 게 있겠죠.
놔둬 그냥.
그래서 좀
운전해. 운전하세요.
열심히 준비해서 가을에 멋진 가을 동화 부탁드릴게요.
가을 동안.
파이팅! 자, 하트 한번 따봉.
화이팅!
자, 따봉 한번 해주시고.
하나, 둘, 셋, 따봉!
너 임마 아까 임마 저 오 야드 왜 자꾸 저 칠 야드 나가는데 왜 뒤로 이 야드 뺐어?
아, 그래요?
이 새끼 너 범, 범인이야 너 이 새끼.